안녕하세요. Kim&Joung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인구 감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저는 이 인구 감소가 아주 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사람들이든 동물이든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 제일 먼저 그 환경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환경을 개선할 수 없다라고 느껴질 땐 본능적으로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생존보다 더 약한 것들을 제거하려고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출산이나 결혼 이런 것들을 거부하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는 젊은이들이 물론 과거보다 소득이 늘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선배들이 뭐 월 급여가 30에서 50만 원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뭐 100만 원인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소득이 뭐 200만 원, 300만 원으로 늘었다고 하지만 늘은 것보다 더 많이 자산 가격이 올랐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예, 그거는 정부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왜 정부의 책임이 가장 클까요? 우리는 사실은 급여를 받고 사업을 하고 사업을 통해서 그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벌긴 하는데, 문제는 빚을 지거나 아니면 사업하다 실패를 하면 파산을 해야 돼요. 파산을 하고 빚잔치를 해서 끝내야 됩니다. 그런데 정부는 사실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빚잔치하고 파산하고 다 무너지면 일단 타격이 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형태를 하게 되냐면 구조조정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이상한 구조조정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이 대출을 받아서 기업을 운영하다가 매출이 늘지 않고 빚이 점점 커지면서 파산을 하게 되면 빚잔치를 해서 그 빚을 다 없애고 그 사람들은 파산은 파산한 대로 끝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살릴 거 죽일 걸 또 골라냅니다. 그래서 살릴 거는 정부가 돈을 또 넣어줘요. 그리고 죽일 거는 정리를 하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사람을 죽으라는 사람을 그렇게 죽이면 되겠느냐, 정부가 하는 게 맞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거는 인지상정으로 좀 인간의 마음이 들어가면 이해가 됩니다. 근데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고 실패한 사람은 실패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까 그 정부가 기업이 파산하면 도와준다고 그랬죠. 나쁜 것 골라내고 좋은 것 정리한다고 얘기를 했죠. 좋은 것 정리할 때 들어가는 돈이 어디서 들어가는 거죠? 예, 없는 돈이에요.
정부가 만들어낸 돈. 물론 우리가 받은 세금으로, 우리가 낸 세금으로 정부가 그걸 지원금을 해서 구조조정해서 살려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대부분 없는 돈입니다. 왜냐? 우리는 균형재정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균형재정이 뭐냐? 들어온 세금을 기준으로 지출을 짜야 되는데 들어온 세금보다 나갈 것이 더 많아요. 이게 무슨 소리죠? 예전엔 균형재정을 했어요. 과거에는. 지금은 균형재정을 안 합니다. 쓸 곳이 많아졌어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예전에는 세금을 더 적게 걷었을 텐데, 더 적게 걷어서 지출을 했는데 괜찮았는데 이제는 더 많이 거둘 텐데 왜 적자가 나지? 예, 맞아요. 쓸 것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쓸 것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정치인들이 왜 쓸 것을 만들었냐? 예를 들어서 특정한 그 언론사에 자기를 지지하는 단체가 있다 그러면 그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그 언론사 운영비도 예산에 넣어야 됩니다. 지방에 다리를 놔야 돼요. 근데 예산은 없어요. 근데 반드시 놔야 돼. 나를 지지하니까. 통치자가 그곳에 예산을 넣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예산이 늘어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도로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도로를 새로 놓는 예산을 넣는 것이 아니라 도로가 안 망가졌어요. 근데 예산을 써야 돼. 예산이 배정됐어. 그럼 멀쩡한 도로를 다시 까내고 새로 뭔가 무성한 이상한 그림을 넣어서 멋있게 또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 나가는 돈들이 사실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예산은 편성하면 할수록 늘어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민간의 일자리가 줄면 공무원 일자리를 늘리죠. 왜요? 일자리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 먹여 살리려고 일자리를 늘립니다. 그러면 굶어 죽이냐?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경쟁력이 없거나 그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도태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나라도 어느 정치인도 그렇게 안 하죠. 그리고 인지상정으로 인간의 마음으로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반드시 세수 확보가 더 필요해요. 세금을 더 걷어들일 수 있어야 돼요. 하다못해 부자들한테 사정을 설명하고 세금이라도 더 걷는 방법을 동의를 얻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는 부담스럽죠. 세금을 더 걷기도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국채를 발행을 해서 빚을 져서 나라가 빚을 집니다. 더 웃기는 건 우리가 2013년도 12년도에 리먼 끝나고 나서 경제성장률이 저희가 하락했어요. 그러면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걸 받아들이고 뭘 해야 되느냐. 그렇다고 가만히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구조조정, 예를 들어 경쟁력이 떨어지는 곳은 쳐내고 경쟁력이 뛰어난 곳만 살아남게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뭘 선택했죠? 예, 건축, 주택가격 올려서 마치 경제성장률이 높아지는 것처럼 착시 현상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언제까지 왔냐면 10년이 지난 겁니다. 2013년, 2012년 이후에 12년이 지났죠. 이제는 써먹으려니까 써먹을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해서 구조조정을 하고 잘못된 걸 잘라내고 새로운 산업의 발전에 돈이 들어가도록 해야 되는데 건축 경기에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러고 나니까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 거기에 들어간 돈을 빼내지도 못합니다. 왜? 하루아침에 다 무너질까 봐. 그 정부가 그걸 꺼내지도 못하고 남들이 올려야 될 때 왜 우리가 미국보다 2%의 그 기준금리가 낮은 줄 아세요? 미국같이 올리면 그냥 무너질 것 같아서. 그럼 미국은 원래 건전해서 그럴까요? 미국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건전한 것도 있어요. 왜냐? 일론 머스크 같은 그런 사람들이 새로운 기업을 만들거든요. 테슬라 같은 기업도 만들고 스페이스X 같은 기업도 만들고 구글 같은 기업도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거긴 또 기축통화예요. 여차하면 돈도 찍어내도 됩니다. 우리나라 여차하면 돈 찍어내면 어떻게 되죠? 환율이 폭등해서 감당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돈을 찍어내는 눈치를 하고 있어요. 대신 조심조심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한국은행에서 작년, 재작년 RP를 통해서 돈을 찍어낸 걸 보면 제가 며칠 전에 본원 통화 말고 M2 통화량을 봤는데 한 1년 6개월 사이에 한 300조 가까이 늘은 것 같아요. 이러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화폐 가치를 유지하지 못하게 돼요. 화폐는 남들보다 더 천천히 늘려야 됩니다. 왜? 남들보다 화폐 가치가 더 하락하기 때문에 더 많이 찍어내면 더 천천히 늘려야 됩니다. 왜냐? 미국도 지금 화폐를 찍어내고 있고요. 다른 나라 모두 다 찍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찍어내자. 우리는 그들보다 덜 찍어내야 되고요. 그들보다 금리를 덜 낮춰야 돼야. 그래야 우리는 그나마 건전한 재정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어느 날 갑자기 큰 위기가 닥쳤을 때는 통제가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개인 부채가 100% 넘었죠. 국가 부채, 기업 부채가 100%가 넘었죠. 이제 남은 건 국가 부채 50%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걸 야금야금 늘려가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들이 환호해요. 뭘 환호하냐? 돈 주면 환호합니다. 기본소득 주면 환호합니다. 공짜 돈 주면 환호합니다. 부채 감축해주면 환호합니다. 부채는 경쟁력을 통해서 감축해야 되는 거고요.
정부의 세금으로 그 안에서 운영을 해야 빚을 안 져야 됩니다. 아, 남들도 다 지는데 왜 그래? 남들도 다 지는데 왜 그래 하다가 어느 나라가 되냐? 터키가 돼요. 터키 보셨죠? 아르헨티나 보셨죠? 우리는 그런 나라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적어도 일본 정도를 따라가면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감지덕지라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구조조정을 할 시간을 구하려면 디플레로 낮은 상태로 물가가 오히려 내려가는 형태를 진행을 해야지. 근데 국가는 아주 본능적으로 디플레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클을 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런데 디플레를 안 가겠다고 돈을 막 찍어내면 결국엔 하이퍼로 가게 돼 있어요. 베네수엘라의 인구의 3분의 1이 다 외국으로 탈출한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예, 오늘은 좀 주절주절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하락할 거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고요. 정부는 작은 정부를 지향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긴축 재정을 해야 된다. 동시에 구조조정을 위해서 금리를 올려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베네수엘라나 터키나 아르헨티나가 갈 수 있는 시간이 점차 다가오는 그런 환경이다. 그럴 땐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죠? 예, 금 같은 거를 들고서 결국엔 팔지 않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내 자산이 녹아내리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예, 이상 Kim&Jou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